자, Grammar in Reading. 우리 이제 교과서 맨 뒤쪽에 이제 짧게 한 단락짜리 나와 있는데요. 이번 단원 전체 문법도 한번 가볍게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주제적으로도 꽤 괜찮은 내용을 잘 담고 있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it is commonly believed. 야, 첫 문장부터 자, 일단 빨간 펜으로 별표. 어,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체크하면 어법적인 요소라고 얘기를 했는데 첫 문장부터 어, that절 수동태라는, 네? 선생님 뭐요? That절 수동태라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 성향에 따라서는 충분히 출제하실 수 있는데 해석 먼저 한 다음 어떤 문법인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어, 선생님, 그것인데 왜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자, 좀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그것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자, 뭐라고 믿냐면 conflict within a team. 팀 내에서의 conflict, 갈등이, 아시는 단어죠. 몰랐으면 암기해야 돼요. has only negative impact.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이다 라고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인데요. 일단 어, 주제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이게 사람들의 통념, 잘못된 다수의 생각을 나타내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미리 얘기하면 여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구조의 글이에요. 어? 그러면 선생님, 팀 내에서 갈등이 좋을 수도 있다. 네, 갈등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일단 문법적인 얘기 음, 먼저 좀 할 건데 원래 문장은요, 이거였습니다. <laughs> People commonly believe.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됐죠? That. 그래서 뭐라고 믿냐면 이제 그 다음 뒤는 아까 봤던 거죠. 어, 팀 내에서의 갈등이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게 이제 원래 문장이었어요. 자, 그런데 영어는 목적어가 있는, 여기서 believe의 목적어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hat절이, that절, 주어 동사에 끌고 나온 이 that절이 이 문장의 목적어인데 영어에서는 목적어가 있는 모든 문장을 그 목적어를 강조하면서 수동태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laughs> that을 이렇게 맨 앞으로 보여서 보내서 이게 목적어죠. 팀 내에서 갈등이라는 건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라는 것이 흔히 사람들에 의해서, 여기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믿어진다 인데 by people은 언제나 중학교 때 배웠죠. 생략할 수 있는 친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선생님 지금 물음표 체크해 놨죠. 이런 문장은 사실상 문법적으로만 존재하지 실제로는 쓰지 않는 문장이죠. 왜? 아, 주어가 너무 길어. <laughs> 너무 길어. 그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주어가 너무 길면 그 주어를 가주어 it을 쓰고 진짜 목적어는, 아, 진짜 주어는 어디로 돌려버려요? 문장 맨 뒤로 돌려버리잖아요. 지금 이 구조인 거예요. 원래 이렇게 수동태로 바꿔놓고 이렇게 되게 길었던 주어가 너무 기니까 가주어, 가짜 주어 it을 쓰고 진짜 주어는 뒤로 돌려버리는. 그러면 결론만 놓고 보면 people commonly believe라는 문장이 이렇게 it is commonly believed로 바뀌는 거죠, 그냥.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맨 처음 해석할 때 뭐라고 해석한 거예요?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믿습니다. <laughs> It is commonly believed 이렇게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이렇게 수동태가 나오고 that절, 그러니까 여기 it is said 이렇게 나와도 뭐 여기 it is thought 이렇게 나와도 그것은 말해진다, 그것은 생각된다 이러지 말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사람들, 다수의 통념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지금 문법 실력에 따라서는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본문 하면서 계속 얘기했던 거 있죠? 인강의 가장 큰 장점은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이런 문장은 존재치 않고 이 문장을 that절을 뒤로 돌려서 이렇게 만든 것까지는 오케이. 자, 그런데 한 단계가 더 남았습니다. 뭐냐면 사실 지금 우리 책에 있는 문장도 어, 굳이 주어 동사를 여기 보면 여기 주어 동사, 여기 that절 주고 주어 동사, 굳이 주어 동사를 두 번 썼는데 이걸 더 짧게 줄이고 싶은 거야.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의미가 없는 주어 it은 날려버리고, 맞죠? 의미가 없는 주어 그것은 딱히 번역하지 않잖아요. 그럼 의미가 있는 주어 conflict within a team을 앞으로 상승 이동, 주어를 의미가 있는 주어가 예쁘니까 얘를 앞으로 상승 이동시키고 conflict within a team, 팀 내에서 갈등이란 건 지금 한 문장으로 짧게 줄이는 중이에요. 그 다음 동사는 바뀌면 안 되죠. 똑같은 문장이니까 동사는 그대로 주고 is commonly believed, 여기 is commonly believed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 여기 that은 더 이상 필요가 없죠. 왜요? 주어가 앞으로 나가버렸으니까 that은 주어 동사를 끌고 연결하기 위해 쓰는 거지 주어가 앞으로 나가서 동사 부분만 남았는데 뭐하러 that을 남겨둬요. 그죠? 그래서 that은 사라져버리고 여기 이 동사 부분을 이어주려고 했는데 한 문장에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까 to부정사로 붙여 쓰는 느낌으로 <clears throat> 저기 only has 저 부분이 only to 그 다음 to 다음엔 당연히 동사 원형 쓰니까 have negative effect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와우. 그래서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똑같죠? 팀 내에서 갈등이란 건 흔히 이렇게 믿어진다. 사람들에 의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믿는다. 뭐라고 믿냐면 only to 결국 뭐 할 뿐이다. 결국 부정적인 영향만을 미칠 뿐이다. 라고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믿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믿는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문법 실력에 따라서는 뭐, 어, 뭐, 뭐 이럴 수 있어요. 갑자기 여러분은 어, 지금 이렇게 곱하기 덧셈 나누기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근의 공식으로 막 넘어뛰고 막 어, 다항식 연산으로 막 넘어가고 지금 수학으로 따지면 지금 그런 상황인 겁니다. 반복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일 번, 이 번, 그리고 요거는 쓰지 않는 문장이고 삼 번 요거는 하나 둘 셋은 계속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위 아래 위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언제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반복해 놓으세요. 물론 다시 한번 학교 선생님들 성향에 따라서는 안 내실 수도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근데 이렇게 연습해 두면 언젠가 어느 순간에 훅 하고 여러분들 영어 실력도 올라가고 시험에 도움이 될 거예요. 반복하시고요. 알겠죠? 그럼 잠깐 포즈 버튼 누르고 필기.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럼 이제 논리적인 내용으로 다시 돌아와서 사람들이 흔히 이렇게 믿는 거라고요. 갈등은 나쁜 거라고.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즉, 그래서 정도로 번역하시면 돼요. 그래서 좀 이따 어법 문제 나오죠. 여기 나온 거 좀 이따 얘기할게요. 자, 어떤 팀 내에 포함되어졌을 때 여러분은 종종 이런 충고, 조언을 받습니다. 여기도 여러분이 조언을 하는 게 아니라 you are advised니까 여러분이 이런 조언을 받는 거예요. 수동 조심하세요. To avoid conflict at all cost. 자, 모든 비용을 지불해서라는 표현이에요. 이 cost가 비용이나 대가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비용을, 모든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그래서 무슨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반드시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갈등을 피해야 한다라고 여러분들은 종종 조언을 받습니다. 여기도 통념이네요. 됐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어법 문제 풀어볼게요. 그럼 이제 우리 본문의 핵심 문법이었죠. 뭐 하는 거냐 되는 거냐, 포함하는 거냐 되는 거냐의 그 대상을 잡으라 그랬어요. 대상은 여러분이죠. 여러분이 포함하는 거예요. 팀 내에 여러분이 포함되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이 팀 내에 포함되어졌을 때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 굳이 생략된 문장을 찾는다면 you are included 이렇게 되는 거겠죠. 우리 과정은 이미 본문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이 정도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팀 내에 포함됐을 때 이런 조언을 받습니다. 여기도 수동 조심. 갈등을 피하라고 반드시 다 알아야 될 표현들이에요. 자, 그런데 살짝 반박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때 while이 뭐뭐이긴 하지만 정도, 뭐뭐, 뭐뭐인 반면에 이런 거예요. This suggestion, 이러한 제안이 seem to make sense. 어, 어 이치에 맞고 make sense. 타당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may not be helpful. 아마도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For your team's growth. 여러분의 팀의 성장에. 실제로도 그래요. 모두가 만장일치로 허허허 하면서 가는 건 공산당입니다. <laughs> 다양성의 핵심이죠. 다양한 의견이 있는 게 오히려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는 좋은 겁니다. 다만, 다만 이건 제 선생님 개인적인 의견. 갈등이 하나, 갈등, 팀 내에서 갈등일 때 하나 조심할 건 그게 그 주제를 가지고 갈등을 하는 건 좋은데 인신공격형으로 그 메시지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서로의 주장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지 메신저를 공격하는 걸로 가면 안 되죠. 야, 씨, 너는 어? 못생겨서 그래. <laughs> 너는 남자라서 그래. 너는 여자라서 그래. 이해됐죠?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너는 한국 사람이어서 그래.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너의 팀 성장에는 아, 이게 이치에 맞긴 한데 갈등이 나쁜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게 좋은, 도움은 안 될 거야. 그럼 오히려 갈등이 좋다는 얘기인데. 자, 이러한 disagreement, 사람들의 불일치라든지 differences, 차이점을 받아들이면서 팀 멤버 구성원들은 can generate more ideas, 더 많은 아이디어들을 만들 수 있고 and make better decisions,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분사네요. 그럼 다시 여러분의 이런 팀 멤버들의 이런 다양성이나 차이점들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렇지? embrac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어, 차이점들 그리고 이러한 어, 다, 뭐 의견이 서로 다른 것들 갈, 이제 이걸 한마디로 하면 첫 문장에서 conflict, 갈등이라고 했던 거죠. 그러면서 팀 멤버들이 오히려 아이디어를 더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러니까 반대로 만장일치, 모두가 똑같은 의견이면 다양한 의견을 만들지 않는다니까. 알겠죠? 그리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도 그렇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it's time. 자, 이제 뭐뭐 할 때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것은 시간이다. 최악의 번역이에요. 이제 뭐뭐 할 때이다. It's time to change your perspective on conflict. 이때 on은 뭐에 관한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돼요. 갈등에 관한 여러분의 관점을 바꿀 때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결론. 즉, 어, 이게 이제 이걸 전체 결론이죠. 그래서 형광펜 한번 쳐놓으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 본문에 나왔, 본문에도 나왔던 뭐뭐하는 대신에라는 표현이 나왔네요. Instead viewing conflict as harmful. 이 갈등이란 걸 해로운 것으로 보는 대신에, 이게 기존의 관점인데 이렇게 보지 말고 이거예요. Instead of, 여기다 because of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이러는 대신에 you should recognize it 할 때 it이 이 갈등이죠. 이 갈등을 인지해야 되는데 as a potential opportunity, 잠재적인 기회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기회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recognize A as B 구조예요. A를 B로 인지하다. 됐죠? 그래서 잠재적인 어떤 어, 기회로 여겨야 됩니다. 어떤 기회냐면 하면서 이거 너무 쉽네요. 이거 우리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사물을 설명하는 상황이니까 which가 설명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주어가 빠져 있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Which can lead to positive outcomes. 긍정적인 결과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잠재적인 기회로 여겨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이글 전체의 주제이기도 하고 결론이기도 하네요. 그럼 여기다가 선생님이 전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주제는 다시 한번 the positive, uh, the positive side of conflict, 갈등의 긍정적인 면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why conflict can benefit for uh, your team, 너희 팀에 왜 갈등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정도로 주제 제목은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전체 내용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avoiding conflict, 갈등을 피하는 것이 in a team, 팀 내에서 그게 may seem reasonable, 합리적으로 보이겠지만, 그러겠지만 그러나 embracing it, 그걸 받아들이는 것이 can lead to better ideas and decision, 더 나은 아이디어나 더 나은 결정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진짜 일과 내용이 끝이 났습니다. 어, 아까 본문 오 할 때도 얘기했었는데 복습이 결국 핵심이고요. 여러분 혼자 힘으로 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는 거. 강한 의지를 가지고 한 번에 안 된다고 막 힝 이러지 마시고요. 알겠죠? 자, 진짜 진짜 끝났고요. 복습 열심히 하고 이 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